참 예수님 김신부입니다. 오늘 제2권 10장 읽을게요. 제10장 하느님의 은혜를 감사함. 너는 일하러 왔건만 왜 편히 쉬려 드느냐? 위안을 누리기를 바랄 것이 아니라 괴로움을 잘 참으려고 준비하고 있어라. 또 무슨 즐거움을 보려고 할 것이 아니라 십자가를 지려고 준비하고 있어라. 세속 사람일지라도 영혼의 위로가 항상 있고 즐거움이 항상 있다면 좋아하지 않을 사람이 누구랴. 영혼의 위로는 세상의 모든 오락과 육신의 쾌락을 멀리 초월하는 까닭이다. 세속의 쾌락이란 그 어느 것을 막론하고 혹 헛되든지 그렇지 않으면 누추한 것이지만 영신의 낙은 덕행에서 발하고 하느님께서 조촐한 마음이 있는 이에게 내려주시는 것인 만큼 오로지 기쁘고 조금도 누추함이 없다. 그러나 하느님께서 주시는 이러한 신탁은 아무도 항상 제 마음껏 누리지 못한다. 시련이 없는 동안이 오래지 못하기 때문이다. 정신의 헛된 자유와 자기를 너무 믿는 것은 주께서 방문하시는 데에 적지 않게 방해가 된다. 하느님께서 은총을 내려 위로해 주심은 오죽이나 잘하시는 일이냐. 그러나 많은 사람은 이것을 하느님께로 돌려 잘 감사치 않으므로 잘못한다. 우리는 그러기에 은총을 주시는 분에게 배은망덕하고 근원되는 분에게로 모든 것을 전혀 돌리지 않으므로 은총의 선물이 항상 내리지 않는다. 감사를 제대로 하는 사람은 은총을 받는 것이 마땅하지만 교활한 사람의 경우는 겸손한 사람이 보통으로 받는 것도 빼앗기게 된다. 나는 통회하는 마음이 없어지게 되는 위로를 원치 않고 교활한 마음을 내게 하는 신묘한 관상 기도를 탐하지 않는다. 고상한 것이라고 무엇이나 다 거룩한 것이 아니요 뜻에 맞는다고 다 좋은 것도 아니며 모든 원의가 다 순결한 것도 아니요 귀하다고 다 하느님께 의합한 것도 아니다. 항상 겸손한 마음이 더욱 일어나고 두려운 마음이 커지며 나 자신을 망각하는데 더욱 주의가 깊게 되는 그러한 은총을 나는 기꺼이 받는다. 하느님께 은총을 받음으로써 훈계하고 감히 그 은총을 잃음으로써도 훈계받는 이는 제가 무슨 잘한 것이 있다고 생각하지 않을 것이요 도리어 자기는 가난하고 헐벗은 것을 자백할 것이다. 하느님 것은 하느님께 드리고 내 것은 내가 차지하라. 즉 하느님께는 은총을 받은 것을 감사하고 내게는 내 잘못을 돌리고 죄에 마땅한 벌을 받을 줄로 생각하라.
너는 항상 제일 낮은 곳에 있으라. 그러면 너에게는 제일 높은 것이 주어질 것이니 극히 높은 것은 극히 낮은 것이 없이는 서 있을 수 없다. 하느님이 보시기에 극히 높은 성인은 자기 생각에는 극히 비천하게 자기를 보니 그들이 영광스러운 지위에 실상이 있을수록 자기 자신을 더 천히 보게 된다. 진리와 천상의 영광만 생각하는 이들은 헛된 영광을 탐하지 않는다. 그들은 하느님 안에 기초를 두고 또 그 안에 견고케 세운 이들이니 교훈을 바랄 수가 없다. 무엇이든지 좋은 것을 다 하느님께로 돌리는 이는 남에게서 영광을 찾지 않고 다만 하느님께만 그 영광을 구한다. 하느님께서 당신 본체와 모든 성인들로 인하여 만유 위에 찬미받으시기를 간절히 원하고 항상 하느님만 향하여 나아간다. 그러므로 너는 아무리 작은 은혜를 받았을지라도 감사하라. 그러면 큰 은혜를 받을 자격이 생길 것이다. 너는 아주 작은 것일지라도 큰 것으로 생각하고 소홀히 여길 만한 것이라도 특별한 은혜로 생각하라. 은혜를 베푸시는 이의 지위를 생각한다면 작은 것이 없고 천한 것이 없다. 은혜를 내리시는 이는 지존하신 하느님이시니 어찌 작은 것이 있을 수 있으랴. 벌을 내리시고 매를 때리신다 할지라도 감사하여야 한다. 무엇이든지 우리에게 하시는 일은 다 우리의 구원을 위하여 하시는 것이다. 하느님의 은총을 잘 보존하려 하거든 은총을 받을 때는 감사하여야 할 것이요 은총을 잃을 때는 참아야 할 것이다. 은총을 잃었거든 다시 주십사고 기도할 것이요 얻었거든 잃지 않기 위하여 조심하고 겸손할 것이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